도망칠 수 없다. 하! 결정을 내.
이게 하늘의 이치다. 미견유체.
기업! 하! 실례할게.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하? 도망칠 수 없어. 고용 간파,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아녀환상.
도망칠 수 없다. 흩날려라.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춤추거라.
난공불락.
헛! 기업! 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 실례할게. 징벌의 빛. 헛! 헛! 기업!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무념 단절. 헛! 모든 악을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경천동신.
흩날려라. 헛! 헛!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미견유체.
고용 간파. 하? 도망칠 수 없어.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